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30절에서 43절. 사도행전 7장 30절부터 43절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교독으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97쪽입니다. 40년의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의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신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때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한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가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돌이어 애굽으로 가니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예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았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빌론으로 끌고 옮기리라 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날 저희들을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성령께서 함께 동행하시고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전하는 자나 듣는 자에게 크신 은혜를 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는 저번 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모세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바로 알자 계속 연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거 이 스데반 집사가 이제 하늘의 공회 앞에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통해 또 어떻게 예수가 이 땅에 오셨는가의 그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창세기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그 가나안에서 이집트, 애굽으로 오게 하시고 이제 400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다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하게 만드신 다음에 오늘 오히려 애굽 백성보다 더 많아지게 되니까 그때 강팍한 왕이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게 되어지고 아들이 태어나면 전부 다 죽이는 그런 현상 가운데 모세가 특별히 아들로 태어나 당연히 히브리인에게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가운데 있었지만 그 부모들이 그 아들을 숨겼다가 나일강에 띄워서 바로의 공주가 그 모세를 건지게 되어져서 결국 양아들로 삼아서 저번 주에 설교했던 내용입니다. 40년 동안에 애굽에서 화려한 앙자로서의 그 군권 생활을 하면서 학문과 전술과 지식과 그때 당시에 최고의 엘리트 코스를 밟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40세에 그가 히브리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국고성에 가서 그 노역을 하는 그 백성들이 거역당하고 관리들이 그 자기의 히브리 백성들을 그 죽이는 과정을 보고 울컥하는 마음으로 관리를 죽여서 그것이 오히려 감싸줘야 할 그 히브리인들이 자기들끼리 다툼을 하다가 오히려 모세가 그렇게 말리려고 가서 하는 상황 속에서 오히려 모세가 그렇게 사람을 죽였다고 말을 하게 되어서 결국 거기에서 쫓겨나서 미디안 광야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이 저번 주까지의 설교의 제목이었습니다. 그런 미디안 광야 40년 동안의 삶은 화려하고 어느 누구도 누리지 못하는 최고의 삶을 살았던 그가 이제 살인자의 죄를 씌워서 미디안 광야에 들어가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버리는 인생의 아주 극한 밑으로 추락하는, 육신적으로 볼 때는 극한 추락하는 그러한 삶 가운데 속에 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 함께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가운데 속에서 또 거기에서 한 가정을 이루어서 이제 그 40년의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제 완전히 목동으로 전락하는 인간의 삶 가운데 가장 밑바닥의 인생을 살면서 그 안에서도 또 새로운 그런 삶의 모습들을 하나하나 발견해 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가 말도 잘하고 능력이 있을 때가 때 쓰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80세가 되어서 철저하게 그의 삶 가운데 속에서 힘이 없는 그 시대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가끔 가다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의 인생의 삶의 여정을 아마 여러분들 뒤돌아서 보면은 내 생각과 내 사고, 내 경험대로 되어지지 아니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많은 사람들은 의문점을 갖고 왜 이럴까? 왜 이런 삶을 살까 하고 근심, 걱정, 염려, 때로는 더 나아가 불평, 불만, 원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은 어느 안 뒤를 돌아보면 야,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그 어렵고 힘든 시련, 또 주변 사람의 애기치 못하는 모함들을 받으면서 좋지 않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이러한 시련과 이러한 고난과 이러한 역경을 지나고 나서 뒤돌아보면 야, 하나님이 이 과정을 통해서 나를 하나하나 성숙하고 나를 하나 그릇을 넓혀가는 과정이었구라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그냥 우리가 커지는 법은 없어요. 언제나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또 내 삶의 그릇이 넓혀져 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는, 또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우리가 존재하게 만드실 때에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필요한 그릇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그릇대로 쓰시기 위해서 때로는 환난과 역경과 또 어려움을 통해서 나를 성숙하게 만들어 나중에 더 크신 역사를 이루어 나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냥 쓰시는 법이 없어요. 반드시 그릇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모세가 그가 자기의 힘으로 하려고 할 때는 하나님이 막으셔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지만 미디안 광야의 40년의 세월을 지나고 이제 80세가 되어서 도저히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능력 가지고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다는 것. 오늘 1장 30절에 볼까요? 40년의 참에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 그에게 보이시거늘, 하나님의 화려한 궁전에서 힘이 쓰신 것이 아니고 이제는 양떼를 치는 양치기에 불과하고 80살이 되어서 도저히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러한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이 시내산 광야 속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르시는 방법도 보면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스데반 집사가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과거의 역사를 들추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어느 이스라엘 백성들 그때 당시에 성전 안에만 하나님이 계시다 거기를 고집을 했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성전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그곳에 역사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31절과 32절을 보실까요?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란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나는 전에도 있고 후에도 있고 변함이 없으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시라는 약속대로 그 말씀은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실 때는 우리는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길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역사를 이끌어가면서 역사 선상에서 우리를 보실 때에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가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서 여러분의 삶의 가정 하나하나에 세밀하게 살펴보면서 지금도 계속해서 이끌어간다. 이게 초월적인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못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들은 한 역사 선상에 그 선상을 달려 우리가 달려가는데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길로 우리의 삶 하나를 보고 이미 아브라함 시대부터 역사했던 하나님, 이미 400년이 지난 그 시대에도 모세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 역사를 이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현장 가운데 우리의 이 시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대까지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변함없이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변하지를 않습니다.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간의 마음들이 간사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면 지금도 변함이 없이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변치 아니하시고 인간은 마음을 갈대와 같아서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내가 말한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을 수없이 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을 해봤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 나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면 변치 않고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왜? 인간이 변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변치 아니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산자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산자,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불꽃 같은 눈길로 우리의 삶을 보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 현장 가운데 속에서 당장 눈앞에 나를 감시자가 없으면은 그냥 모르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하는 일에 대해서 모르지만은 하나님 불꽃 같은 눈길로 하나하나 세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현장 가운데 속에서 무엇을 하고 어떤 것을 하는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는 늘 임재성을 느끼고 와야 돼. 내 발걸음 한 걸음은 내 뒤에서 누가 하나님이 살펴보고 계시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속에서 업무를 할 때 상관자가 있고 나를 감시하는 자가 있으면 잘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없을 때는 그냥 흩어져 버리는 그런 삶이 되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다 잘해야 돼요. 모든 것들을 감시 카메라가 보고 있고요. 여러분의 사무실 안에도 감시 카메라가 다 있어서 여러분의 행정을 뭐 하는지 다 알아요. 왜냐하면 요즘은 너무 시스템이 잘 돼 있더라고요. 난 그래서 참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어느 큰 교회 목사님과 애국을 갔어요. 그런데 딱 핸드폰 하나만 떠놓고 딱 보면은 그 사무실 안에서 그 직원들이 뭘 하는 걸 다 보는 거야. 그리고 예배 시간이 딱 수요일날 끝나고 나면은 몇 명이 딱 보면 그 예배 시간도 그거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야, 내가 그거를 보면서 전율을 느꼈잖아요. 야, 참. 근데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그런데 여러분들이 안 보이는 것 가운데 속에서 내가 감추려고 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그걸 다 요즘은 쉽게 설명이 된다니까요. 왜 CCTV를 통해 다 볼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대로 하나님 내 눈에 잠깐 안 보이는 것 같이 내 마음으로 행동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요, 그 목회를 할 때에 우리 안수 집사, 지금도 목회지. 이제 오래된 얘기입니다. 안수 집사 내가 저희 교회를 나왔었어요. 그 이제 물을 그 배달하는 분이, 생수를 배달하는 분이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두 부부가 사업을 해야 되니까 사실 애들, 자녀들을 못 돌봐주잖아요. 아들만 셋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들만 길러보면 알겠지만 아들이 그 성장할 때가 얼마나 부자스럽습니까? 그런데 그 자녀들을 돌보지 못하니까 매일 가정예배를 드렸대요. 그러면서 그 아들에게 주입을 시키는 거예요. 뭐라고 주입을 시켜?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가 너희들이 밖에 나가서 어떤 행동하는지 모르는데 하나님은 너를 보고 계시고 너희의 삶 가운데 속에서 모든 걸 감찰하시고 세밀히 보신다고 계속 주입시켰어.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속에 이 하나님, 자기가 행동 하나하나에 하나님 보고 계신 난 사실을 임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청소년 시기가 되면 아시잖아요. 우리 청소년 시기가 되면 여러분 다 경험했을 거예요. 하여튼 애기치 않은 그런 일들이 폭발해서 죄도 범하고 또 친구들과 어울려서 이러한 가정들을 섞잖아요. 그런데 막상 딱 죄를 범하려고 하는 어떤 나쁜 일을 하는 순간 하나님의 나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에 딱 머릿속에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녀들이 그런 길을 가지 않고 세 삼남매가 정말 다 훌륭하게 되었어요. 그러고 나서 그 자녀들이 부모님 앞에 이제 상석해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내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그래서 자녀들에게 철저하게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주입을 해야 된다 하는 것들.
우리 그냥 노예하고 듣지 마세요. 어제 목요일 날 제가 이제 그 백석신학교에 그 교무처장하고 같이 이제 제 사무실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그 처장님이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지금 백석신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아유, 내가 물어봤더니 뭐 아빠를 가장 존경한다고 우리 둘째 아들이거든요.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거 처음 듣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아빠를 좀, 그 목사님이 나한테 처장님 이야기하기를, 야, 나 이런 경우는 처음 봤다. 그렇게 하는 거야. 대부분 부모에게 반대가거든요. 내가 잘했다는 생각이 아니라 또 우리 둘째 아들 속이 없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 말 진짜 기분이 좋았어요. 왜 그러냐. 그래, 아들이 여기 첫째 아들도 앉아있지만 첫째 아들은 그렇게 안 할 거야. 속이 깊어갖고. <laughs> 이제 그런 생각을 내가 딱 했어요. 그래서 속으로. 야, 현재까지는 그래도 잘 가르쳤구나 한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모르겠어. 하여튼 그 교수님한테 뭘 면담을 해서 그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지만은 우리들도 우리 애들에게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임재 그걸 시키거든요. 그리고 십일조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하게 심어주고 헌금하는 거에 대해서는 먼저 심어주거든요. 그러니까 세뱃돈 받으면 먼저 그냥 헌금하고 하나님 섬기는 것들을 먼저 심어주거든요. 그러니까 어떻든 우리도 믿음 안에 살라 그러고 우리들도 왜 안 싸우겠어요? 저도 부부가 싸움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릴 때 애들이 어릴 때 부부싸움 하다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쬐끄만 애가 아니 목사님 사모님 싸우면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정말 우리가 싸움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임재하심 보고 계신다가 또 인간이라 순간적으로 그렇게 나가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될 수 있으면 이제 싸움을 않게 돼요. 그때부터 생각과 사고를 많이 바꿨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상대방을 안 하려고 하니까 내가 성격이 굉장히 급하지 않아. 그냥 막 끌어가는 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어떤 일을 벌렸다 그러면 그냥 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집사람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다툼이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런 부분들도 그렇게 이해가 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동행하는 하나님 나를 보고 계신다고, 아, 내가 목사인데 목사로서 이런 행동하면 될까? 안 될까? 이런 생각이 가게 되니까 자동적으로 나를 낮추게 되고 나를 주게 가고 나를 이렇게 낮추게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산자야. 우리의 삶 속을 보고, 그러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현장 가운데 속에서 함부로 행동 못하죠. 세 번째 보면은 자손들의 하나님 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때 하나님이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속에서 계속해서 지금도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간다는 거예요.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고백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됐고 천국 시민권자가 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배반치 아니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버린 법이 없어요. 자, 부모가 자식을 버리는 부모 한 명도 없어요. 자식은 부모를 버리는 사람 많이 있어요. 지금 갈수록 더 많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지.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의 만왕의 왕 되시고 만유의 주가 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운행하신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데, 나를 붙잡아 주신다는데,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데 우리는 뭘 두려워하리냐. 세상에서 여러분의 직장생활, 여러분들은 상관들, 상급자들, 힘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더 거기에 잘 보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에서 힘을 있는 사람은 잠시 잠깐. 여러분 직장생활 했지만 한 직장 안에서 뭐 2년 3년 있다 계속 보직이 바뀌어져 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라. 그 임재성 안에 우리가 나가면 우리의 삶 가운데 속에서 어떤 힘들고 어려움이 조금 더 흔들림이 없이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7장 33절에 보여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에 거룩한 땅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떨기나무 가운데 속에서 임재하신 하나님께서 그곳이 거룩한 땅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하기를 자기는 선민의 백성이고 예루살렘 안에 있는 성전 안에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성전 안에서만 제사를 드려야 그곳 가운데 속에서 자기들만의 축복받고 자기들만의 선택받은 그런 백성이라는 이러한 잘못된 신앙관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스데반 집사가 구약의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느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곳에 어느 곳에도 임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광야 떨기나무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신 하나님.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성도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서 함께하는 그곳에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더 쉽게 이야기하면 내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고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아버지로 모시는 그곳 가운데 속에서 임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가 있든지 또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몰고 운전할 때 또 지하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갈 때 그 시간에 멀뚱 쳐다보지 말고 눈 감고 기도하면 그곳 가운데 속에서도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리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그 딱 정해진 장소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과 뜻을 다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곳 가운데 속에서 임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이 친히 우리 심령 안에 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이게 초월적인 하나님, 초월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끔 가다가 기도하고 힘들고 어려운 문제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갑자기 감동을 주고 감화를 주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이런 거 성령이 임재하는 거고요. 또 여러분이 성경의 66권의 말씀을 믿으면 읽을 때에 그 말씀이 각자 각자의 사람에 따라 다 다르게 내 마음속에 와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경 66권의 말씀은 유치원에서부터 박사까지 동일하게 똑같이 봐요. 세상의 학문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수업의 방향이 다 달라요. 그런데 성경의 말씀은 동일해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각자 필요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을 벗으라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떨기나무 가운데 그 광야에서 산이잖아요. 그래서 왜 신을 벗으라 그랬어요? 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나오려는 인간의 모든 죄악을 벗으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를 포함해 모두 다 죄인이에요. 그러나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정결하게 씻겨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죄를 씻겨나가는 것이죠. 신을 벗으라는 것은 나는 연약한 존재이고 죄에 물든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죄 문제를 벗어버리겠습니다. 던져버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예수 믿기 쉬운지 몰라요. 우리는 그 불교는 내가 고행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석가가 된 사람은 없어요. 다 석가가 되려고 고행을 하잖아요. 해탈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카톨릭 같은 데에서는 사제권을 누가 갖고 있냐면 신부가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고해성사를 통해서 내가 죄를 고백하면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내가 내 죄를 사하노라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교황이 그 베드로의 그 권한을 이임받았다. 천국 역사를 이임받았다고요. 교황이 다 못하니까 추기경 세우고 주교 세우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아주 계급사회예요. 그 다음에 신부 세워가지고 그걸 하도록 하죠. 우리는 만인 제사장 주의. 누구든지 주 앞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의 죄악함을 고백하면은 양털보다 흰 눈보다 깨끗하게 정결하게 씻겨준다는 거죠. 실을 벗으라는 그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죄를 벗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따르라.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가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문제를 선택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재하시고 나에게 확고하게 어떤 일을 하라 그러면은 어떤 이익이 존재한다 할지라도 그것보다는 하나님 뜻을 선택해서 가지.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가라는 얘기예요. 세 번째는 죄악의 신발, 습관들을 벗기 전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지 말라. 그러니까 내가 죄악 허물들을 그대로 갖고 고백하지 않고 그냥 죄에 물들어가지고 죄악의 삶 속에서 나오지. 오늘 교회 안에서 교회를 나오신 분들이 세상 사람과 더 악하고 더 나쁜 죄를 범하고 더 불법과 탈법과 탈의를 해놓고 교회에 와서는 거룩한 척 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는 외식적인 바리새인과 같은 나타내기 위해서 보이기 위한 이런 예식적인 신앙들이 얼마나 많은지 안다. 이것을 버려서 하는 거예요. 신발을 벗으라는 것은 나를 완전히 벗어버려. 내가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는 그러한 삶들이 되어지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많이 가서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다음에 계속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